해외 언론들도 문재인 대통령 당선과 취임을 주요 뉴스로 다뤘습니다. 특히 새 정부가 햇볕 정책을 이어받아 유화적인 대북 정책을 펼 것으로 예상하며 정책 변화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한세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월스트리트저널은 문재인 대통령의 대북 정책을 달빛 정책으로 표현했습니다. 이름에서 문자의 영문 표기가 달과 같은 점에 착안해 과거 햇볕 정책에 빗댄 것으로 문 대통령이 유화적인 대북 정책을 펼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씨엔엔도 문 대통령이 북한과 대화를 재개하고 사드 배치 재논의를 추진하는 등 대북 정책 변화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The man of the hour. Moon Jae-in was all smile Trump, a former human rights lawyer versus a tissue versus a political novice. He said that if necessary, he would fly uh, to Washington immediately in order to try and deal with the North Korean nuclear issue. If conditions were right, he would travel to North Korea.
뉴욕타임스와 워싱턴 포스트 등은 특히 문 대통령이 개성공단 재가동 등 북한과 경제 교류도 추진할 수 있다며 이는 대북 압박을 강화하는 트럼프 행정부와의 마찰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도 내놨습니다. 경제신문 파이낸셜 타임스는 높은 가계부채와 청년 실업률 등 무너진 국내 경제를 일으켜야 하는 과제를 문 대통령이 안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文在寅总统呃和夫人已经走进了国语
씨씨티비는 대통령 취임 행사를 생중계하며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신화통신은 문 대통령이 남북관계 개선과 한반도 평화협정 체결, 조속한 자주국방 역량 구축 등을 주장했다고 소개했습니다.
情况然后呢，呃，他下午是一点半。
일본 언론들은 위안부 합의와 소녀상 문제 해결을 걱정하면서도 한일의원연맹 부회장 등을 지낸 이낙연 전남지사를 총리 후보로 지명한 데 반색했습니다.
の候補者として指名されたのは イ・ナギョン氏。せんきゅうひゃくはちじゅうきゅうねん、東亜日報の特派員として。
에스비에스 한세현입니다.